일 점 일사 퍼센트 삼십오 초입니다. 신기록이. 도대체 피 칠십오라는 제목이 과연 의미가 무엇일까? 뭐야, 계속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? 그냥 이렇게 피하면 끝나는 거야?
Oh no!
아, 이건 그냥 운빨이네, 운빨. 위에 가시도리가 어떻게 떨어져 주냐에 따라서 깰 수 있고 없고가 결정이 나는 거야.
Oh no!
아, 뭐야, 이게 보니까 그래, 아까 전에 썸네일 보니까 위쪽에 있던데 저렇게 갔다가 다시 저 위쪽으로 다시 나오나 보네. 위쪽에 아까 벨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. 좋은데? 어우, 왔어. 이제 위에서 시작하는 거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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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번 걸리면 나는 끝장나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거지? 어, 이거 잘하면 깰 각인데? 어, 잠깐만. 어라!
Oh yeah, Mario time!
저 윗줄은 그냥 한 방에 와버렸네요. 야, 이거 내가 중간에 가시에 한번 걸려가지고. 물론, 물론 가시에 걸리지 않았어도 신기록은 못 세웠을 것 같은데.